교정 운동 중에 첫 번째 구르기 운동입니다. 우리 몸의 모든 병은 틀어진 병이기 때문에 이 다리 길이가 안 맞으면 온몸이 비틀어집니다. 그리고 언밸런스인데 이 다리 길이를 맞추기 위해서 구르기를 하면 다리 길이가 맞게 되어져 있고, 어, 그리고 어, 고관절이 제자리에 들어가게 되면 특히 여자들은 치골이 제자리에 들어가서 생리통이 없어지게 되고 또 옆에 있는 그 골반에 있는 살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그 꼬리뼈가 제자리를 찾아가니까 갑상선 기능저하 비대증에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고요. 에, 등이 바로 세워지니까 몸을 바로 세우는데 아주 효과적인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를 때마다 예, 아래에 있는 장기 그것이 위로 올라가면서 공명이 생기니까 손발이 차가운 사람들은 이 구르기 운동을 하다 보면 손발이 따뜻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구르기인데요. 어, 너무 무리하게 하면 안 됩니다. 예, 적당하게 해야 되는데 시간으로 따지면 한 일 분 정도, 횟수로 따지면 한 삼, 사십 회, 안 되시는 분은 한 번, 또 되면 두 번 이렇게 하는데 에, 이것을 많이 한다고 좋은 건 아니고 머리 운동이기 때문에 언제나 적당하게 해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구르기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올라오지 마시고 억지로 조금씩 이렇게 굴러주시다가 예, 발끝에 힘을 주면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예, 구르는 이 자리는 예, 요가 매트가 제일 좋습니다. 딱딱한 곳에서 구르면 더 효과적이지만 어, 아차하는 순간에 꼬리뼈가 예, 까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움직이시면 예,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 어떤 사람은 이 머리까지 올라가고, 어, 과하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요. 등만 바닥에 닿을 정도로 해주시면 우리 온몸이 제자리를 찾아가게 되고 고관절이 제자리를 찾아갈 수 있으니까 아주 효과적인 운동이 되겠습니다. 꼬리뼈가 틀어진 사람은 이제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어, 그래도 계속해서 구르면 꼬리뼈가 제자리를 찾아가니까, 어, 염려하지 마시고 계속 구르시면 이게 바르게 구를 수가 있습니다. 열심히 여러분 구르셔서 몸을 바로 세우는데, 에, 좋은 효과를 보시길 바랍니다.